안녕하세요. 김승동 기자입니다. 오늘은 금융시장 변화에 따라서 변액보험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구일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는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나라 금리는 일 점 이오 퍼센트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금리 인하는 주식시장에 굉장히 호재로 작용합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서 발생한 유동성이 주식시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유동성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게 일반적인 이론입니다. 그러나 금리 인하로, 금리 인하가 발생했는데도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자금을 빼서 우리나라를 탈출했습니다. 결국 주가 지수도 계속적으로 좀 낮아진 결과가 나, 나왔죠. 이는 결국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가 지수가 더 이상 높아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과, 것을 의미하며 우리나라 금리도 더 이상 낮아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주식시장을 나무로 비유해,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 눌러졌는데요. 그냥 보겠습니다. 이 나무가 잘 자라려면은 경제의 기초 체력인 토양이 좋아야 됩니다. 이 펀더멘탈이 좋아야지 나무가 더 잘 자라게 됩니다. 또 하나, 어, 여-, 겨울보다 여름이 나무가 더 빨리 자랍니다. 금리 인하라는 강력한 햇빛이 내려쬐게 되면은 유동성이 증가하고 이 유동, 유동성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상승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인 단비가 내려와야 됩니다. 외국인 투자 자금이라는 단비가 내려오게 되면은, 어, 나무는 좀 더 빨리 더 잘 자라게 되죠. 그러나 비는 매일 오는 것이 아닙니다. 가끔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죠. 비가 계속적으로 안 오게 되면 가물어 버려서, 가물어서 나무가 못 자라게 되듯이 외국인 투자 자금이 좀 들어와야지 주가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럼 미국의 금리 인상 시나리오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결국 글로벌 경제는 미국의 패권 국가인 미국의 금리에 따라서 비슷한 수준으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단기적으로 우리나라에 투자되어 있던 금융시장의 자금이 외국인 자금들이 미국으로 몰려 들어가게 됩니다. 결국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주가 지수에 단기적으로 악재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현재 미국의 금리는 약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는 미국의 각 주마다 정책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를 인상하는 조건은 고용 안정, 또 하나 금융 안정, 이 두 가지 조건입니다. 고용은 현재 굉장히 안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최근 유월 달 정도에 금리가 약, 예, 고용시장이 약간 불안정하다라고 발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금융 안정인데, 최근 영국은 유로존에서 탈퇴하냐 마냐를 결정하는 브렉시트 투표를 하게 됩니다. 이 투표 결과가 유월 이십삼일 나오게 됩니다.
미국은 결국 영국의 브렉시트 결정을 보고 금리를 올리겠다는 계산을 한 거죠. 금리, 전문가들이 보고 있는 금리 인상 시기는 칠월 혹은 구월이 될 것이라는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가능성을 보이고 있는 것이 바로 구월입니다. 구월에 연내 일 차례, 그 다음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가장 높, 높다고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상에 따라서 변액보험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박스피라고 좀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우리나라 주식, 주가 지수는 천구백 선에서 이천백 선에서 어, 거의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코스피 지수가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 별명이 박스피입니다. 유월 구일날 금리를 인하했는데도 주가가 상승하지 않고 음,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이제 유동성이 좀 늘어난다고 해서 주가가 조금 올라, 높아진다고 가정을 해도 미국이 만약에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우리나라에 투자해 있던 외국인 자금들이 급격히 안정적인, 더, 더 안정적인 국가인 미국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 단기적으로 우리나라에 투자된 외국인 자금들이 미국으로 몰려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주가 지수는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조금씩 채-, 음, 변액보험에 들어있는 채권 비중을 높이셔야 되는 때입니다. 지금 바로 고객들한테 전화를 들-, 걸으셔서 변액보험에 대해서 채권 비중을 높여야 된다는 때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이 있고 난 다음에 경-, 그 금리가 조금씩 올라가게 되고 경기가 상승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주가, 예, 주가 지수, 예, 변액보험에서 주식 비중을 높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경기가 상승한다는 의미, 결국 금리가 올라간다는 의미는 경기가 상승한다는 의미와 동의하고, 음, 경기 상승기에 금리 상승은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에는 좀 불리한 악재지만 좀 장기적으로 보면, 어, 경기 상승만큼 결국 기업의 기초 체력이 좋아지는 것이니 주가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다시 이 부분을 잠시 조정하면 현재는 우리나라의 경기가 호경기도 아니고 또 하나 굉장히 금리를 급격히 인하, 인하했는데도 주식시장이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결국은 더 이상 우리나라 주, 주가 지수가 박스권을 유지도 못한다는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바, 지금 바로 채권 비중을 높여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태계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이다. 반면 투, 투자 시장을 좀 이렇게 생태계에 대한 조언으로 바꾸면은 수익률이 높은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수익률이 높은 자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결국 투자 시장은 지켜야지 결국은 수익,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채권 비중을 높여서 좀 다가올 위기에 변액보험에 투자된 자금을 지켜야지 나중에 호재가 됐을 때, 주식시장이 대세 상승기가 됐을 때 주식 비중을 높여서 어, 풍요로운 노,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